자, 이제 와인을 한번 오픈해 보겠고요. 요리는 많이 준비가 되고 있나요?
예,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자, 와, 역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누-, 그 누구보다 깔끔하게 오픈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옛날에 뻥 소리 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
네.
와인을 뻥 소리 냈다고요? 어.
세게 빼면 빠져요. 뻥 하고.
아. 아, 오늘은 이거 안 하셨네요, 냅킨?
아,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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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와인 두 잔이.
음.
네.
자, 음.
빛깔이 참 이뻐요. 그 테이블 색깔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네. 자, 와인 이렇게 놔줬네요. 네, 왠지 오늘의 음식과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영주 소믈리에님 오늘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좋아하는가 봐. <laughs> 자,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자, 와인이 상의 테이블 위에 덩그러니 있으니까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죠.
어.
빨리 요리를 완성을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요리가 다 됐습니다. 이제 치킨이 색깔이 변했죠?
네.
간장 소스를 다 이렇게 빨아 먹으면서.
네. 어우, 저
맛있는 요리가 됐어요, 정말.
딱 이 상태 되면 이제 입속에 확 집어넣고 싶은 충동이 어우, 막 진짜 계속.
네. 네. 자, 옮겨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마지막 세팅 때문에 제가 대추 이렇게 돌려가지고 깎은 다음에 말아가지고 이렇게 꽃 모양으로 만들어 놨고요.
국자 드릴까요? 네. 음. 네.
그 레시피에 있는 물냉이.
물냉이.
네.
물냉이.
아, 아, 저게 물냉이었군요.
예, 얘가 또 이제 고기 종류랑도 잘 어울리거든요.
네.
네.
쌉싸름한 맛 때문에.
네.
음, 이렇게 만져보니까 물랭물랭하네.
<laughs>
<laughs> 오늘 아주 말장난을 하시기로 작정을 하셨군요.
죄송합니다. 누가 바나나에 독을 탔었나봐, 아까.
자, 이렇게 완성.
다 완성이 됐으니까 옮겨보도록 할게요.
네. 음. 아, 이것도 또 놓는 게 뭐 예쁘게 놓는 게 더 맛있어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아까 열심히 다듬은 이런 걸 티를 내야죠.
네. 그쵸?
나 열심히 요리했다 지금.
네.
그러니까 뼈가 위쪽으로 올라, 올라올 수 있게.
아, <laughs> 어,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반응이 좀 뜨거운 것 같아요. 방청객에서 아, 맛있겠다는 네, 메시지를 보내고 계십니다. 시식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분들이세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 어, 근데 저도 막 군침 돌아요.
음, 이게
음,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닭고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꿀이 들어가서 이 단 냄새가요, 그게 좀 이렇게 거북한 단 냄새가 아니고 딱 입에 넣었을 때 쫙 스며들 것 같은 그런 단맛 있죠.
네. 네. 촥, 이렇게 촥, 그쵸?
어, 입안을 쫙 그 촉촉하게 그거, 어우, 야, 그런 단맛일 것 같은 게 빨리 먹어보고 싶다라는 기분이 드는데.
네, 한번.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아쉬우니까 이제 소스도 위에 좀 뿌려주시고요.
네. 음.
서희 씨 소스 한번 맛보는 거 주특기잖아요.
네, 저 사실 아까 뒤에 가면서 한번 찍어 먹어봤어요. <laughs> 네.
이렇게 군데군데 뿌려주시고요.
네.
그 대추도, 아, 그다음에 이제 수삼튀김
네.
네.
튀겼잖아요, 얘를.
네.
많이 가리지 않게 군데군데.
아, 수삼튀김을 튀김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 올려서 곁들여서 같이.
음.
네.
와, 정말 요리가 그냥 이렇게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맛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우린 집에서 그냥 이 요리만 가지고 그릇에 올려서 먹잖아요. 이렇게 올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집에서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준비된, 준비된 물냉이도 군데군데 뿌려주시고, 오늘 마무리로 제가 이렇게 시장을 가보니까 요새 식용 꽃도 팔더라고요. 근데 얘는 식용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장식용으로 많이 팔거든요.
네.
국화 중간중간 이렇게 예쁘게 놔주시면
아니, 아치, 아침에 방송국 나오는데요.
아, 네.
누가 우리 집 화분에 국화꽃을 여러 개를 좀 머리를 떼어갔더라고.
<laughs> 킹콩 씨 집에 어, 화사해라. 와, 정말 그냥 올렸을 뿐인데 갑자기 꽃 때문에 너무 음식이 화사해졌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제 음식이 싹 마무리가 될 무렵 이제 시청자들이 궁금해하시는.
그쵸?
네.
자, 일단 음식을 옮겨보도록 하겠고요.
네.
세팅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여기다 딱 놓으면은, 어, 그쵸? 와인이 있기 때문에 더 멋진 식탁이 완성이 됐죠. 와!
아니,
네.
너무, 야, 어쩜 저렇게 털도 북실북실한 저 수분에서 이렇게 이쁜 요리가 나올지, 아, 진짜 신기해요.
그렇죠. 자, 저희도 정말 너무 빨리 먹어보고 싶지만 그래도 저희 방청객 여러분들께 먼저 기회를 드려봐야겠죠.
네. 네.
함께 시식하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나와서 함께 네, 드셔주세요.
아, 조금 아까 엉덩이 들썩들썩 하셨잖아요.
아, 봤어요.
얼른 나오세요. 자, 제가 모시러 갑니다. 네.
네.
또 우리 또.
어, 오늘은 특별히 우리 이영주 소믈리에님도 같이 시식해보실까요?
네.
네.
얼른 나오세요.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네 분, 저기 소믈리에님도 같이 한번 시식해볼게요.
닭이 한 여덟 조각 있어요.
네. 식사, 네, 그냥 이렇게 들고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여덟 조각 있는데 <laughs> 선착순 여덟 분.
네, 포크가.
<laughs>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음. 아, 여기 있군요. 와, 어떤 맛일까요?
오, 맛, 되게 맛있네요.
<laughs> 그쵸? 뭐 더 필요한 맛이, 말이 없죠.
네. 네, 네, 맛있어요.
네. 음, 네, 달콤해요?
달콤하고 되게 네.
어, 향?
향, 향 냄새, 상큼하게 냄새 나고요.
네.
어, 이런 요리 평소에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없는데요?
없으시죠?
네.
어,
그러면 앞으로 요리를 또 먹는다면 누구랑 드시고 싶으세요?
예? 애인이다.
<laughs> 위험한 발언 아니신가요? <laughs> 괜찮으신가요?
어, 오늘 수위 높다. <laughs> 네.
어때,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맨날 저희와 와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막상 음식을 직접 드셔보시니까.
어, 너무 달콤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수삼 때문에 이 향이 더 이렇게 배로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네. 어, 닭 요리 평소에 많이들 드셔보시잖아요.
음.
평소에 먹는 닭 요리와 또 어떻게 맛이 다를지 궁금한데.
수삼향 때문에요.
음.
너무 향긋하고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보양식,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보양식 중에 하나인데 왜 한 입 드셔보시니까 건강해지신 것 같으신가요?
예, 예.
<laughs>
피가 막 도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laughs> 이거예요.
우리 저 셰프님 만드시냐고 고생 많았잖아요. 또 섬세하게 꼼꼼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요. 오늘 구경도 잘하고 갑니다.
셰프님 멋있으시죠?
그럼요.
네. 아.
제가 딸이 하나 있는데 나중에 혹시 될려나 모르겠네요.
네. 와, 오늘 셰프님이 경쟁자가 굉장히 많아요.
오, 어. 셰프님 한떡
아, 감사합니다.
그쵸?
싸요.
아, 예.
한떡 싸. <laughs>
<laughs> 자, 맛있게 시식 계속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자, 셰프님 같이 함께 자리해 주시고요.
네.
네, 아, 정말 저도 빨리 방송을 끝내고 <laughs> 음식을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아까 시청자 퀴즈 드렸죠.
저게 남아 있을. 응.
인삼을 말린 붉은색의 이것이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네.
자, 정답은 정답. 혹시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 중에 정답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자, 먼저 손 들어주셨으니까. 홍삼 맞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네, 홍삼 맞습니다.
자, 지베르니에서 제공하는 비비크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자, 어느 분이시죠?
자, 빨리 드세요. 여기, 어우!
하나는 껍데기니까요. 넣어서 가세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여기 방청만 이렇게 하셔도 같이 이렇게 쉬운 퀴즈를 맞추면서 선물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저희 방청 신청 엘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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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LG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채팅창에 정답 맞춰주신 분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스위트잼님, 아이비 네이비님, 그리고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림맘님, 푸시케 효과님.
자, 네 분께는요, 저희가 커피와 도너츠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셰프님 오늘 저희와 한 시간 동안 함께 요리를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벌써 한 시간 흘렀는지도 모르겠고요.
<laughs>
뭐 시작 전에는 엄청 긴장됐었는데 원체 두 분이 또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아, 네.
네. 음. 제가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오늘 뭐 즐겁게 요리한 것 같습니다. 또 맛있게 또 드셔주니까 요리사로서는 가장 좋고요.
네. 아, 뭐, 저희는요, 오늘 여러 가지 배운 것 같아요. 음식도 배웠지만, 음식을 하면서 식재료를 사용하는 법도 배웠고, 음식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사랑하는 사람에게 준다라고 생각하고 만든다. 이런 점들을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LTGC 대회에 대해서 저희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네, 먼저 하셨던 선배로서 LTGC 대회에 나간 후에 또 어떤 게 변화했는지, 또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음, 국내 대회 때는 정말 부담 없이 했다가 이제 국가대표라는 이 명함을 달고선 세계 대회를 나가다 보니까 어, 정말 그 한국인 특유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외국인들이랑 같이 있으면 정말 애국자 돼버리는.
그쵸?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재료 선택도 완전 애국자로만 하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너무 이렇게 저처럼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보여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원하시는 그런 컨셉을 하나 딱 정하셔가지고 그걸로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븐 활용만 하시면 충분히 한국에서 일 등 하시는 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함께 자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앞으로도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한 시간 동안 방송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알차고 즐거운 방송들 저희는 준비할 거고요.
네.
여러분도 함께 참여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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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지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맛있는 맛의 레시피나 고수 아시는 분들 저, 저희 라이브 맛쇼를 통해서 신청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요. 빨리 드세요.
Soul.
It's the thing that unites us all.
Passion.
Opportunity of a lifetime.
Variety.
For an amateur cook, it's like a dream.
We're all here for one thing, the L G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Everyone has the same piece of equipment, but they're from all over the world, going through each semifinal.
And this is one of the best experiences that I've ever had.
Coming to the grand final, which is here in Seoul, Korea.
Good food is good food, and it's universal, and that is actually why we're all here.
With all different ingredients and flavors.
This new technology gave me more confidence.
The L G appliances work fabulous.
If the tools are the best, then you can't help but succeed.
Now, this is something they love and something they've worked on very, very hard.
We're all able to share our local cuisine to people that we never would have had the opportunity to meet.
Can't express in words, just feeling great.
I can't believe it. <laughs> It's a dream for me.
Food is like music, it's international.
Life really is good when you can compete against the world.
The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from L G.
L G Life's Good Studio. Life's Good. Live 맛 Show.